편견과 한계 없는 소통으로 너를 이해하는 곳, 온라인 독서 모임 온도.
어이 시구 시구 구독해줘. 저희 시구 시구 좋아요 눌러줘. 도와줍쇼.
안녕하세요. 편견과 한계 없는 소통으로 너를 이해하는 곳, 온라인 독서 모임 온도 십이월 십구일 자유도서 모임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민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오늘 역시 저랑 정민님 이렇게 두 명이네요. <laughs> 그래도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민님 덕분에 또 저 이렇게 진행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네, 이제는 독서 모임 집에서 하자. 온라인 독서 모임 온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음, 저희 한번 시작해볼까요?
네.
네, 오늘 자기소개 시간입니다. 자기소개는 저희 직업, 성함, 나이 뭐 이런 거 얘기 안 하시고 제가 주제를 던져드리면 이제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주제는 저희 크리스마스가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크리스마스 선물에 관한 추억. 네, 그걸 한번 진행해 볼 텐데 정민님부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럼 저 먼저 얘기해 볼게요.
네.
저는 어렸을 때 네, 산타 할아버지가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아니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네. 어, 네.
그래서 제 동생이랑 같이
네. 네.
자지 말자.
<laughs> 네.
자지 말고 우리 기다려보자.
음.
이렇게 했는데 이제 동생은 아마 먼저 잠이 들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저는 잠을 안 자고 있었는데 이제 엄마 아빠가 나갔다 다시 들어오는 소리를 들었어요.
네. 네. 아.
그냥 추측에 '엄마 아빠가 산타 할아버지구나.'라는 생각을 그때부터 하게 됐던 것 같고, 그리고 선물은
네. 네.
제 선물보다는 제 동생이 받았던 선물이 전 좀 기억에 많이 남아요.
네. 어, 네.
제 동생이 어렸을 때 이제 남동생인데 걔가 딱지 같은 거를 되게 좋아하잖아요. 남동 남자 애기들은.
그쵸. 네네.
음.
엄청 큰 통에다가 딱지를 한가득 담아간 바- 딱지 선물을 받은 거예요.
네. 아,
그래서 그때 제 동생이 진짜 엄청 좋아했어요.
대박. 아, 그거 밤새 부모님이 접으셨겠네요, 그러면?
그렇겠죠?
<laughs> 왜 이걸 받고 싶다 그래가지고, 막 이러면서.
<laughs>
<laughs> 어, 그러셨군요.
<laughs> 막 남긴 눈높이 선물.
아, 눈높이 선물. 그런 거 너무 좋죠.
네.
딱지 좋아하면, 어, 만약 제가 딱지를 그렇게 받았다면 진짜 신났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크리스마스. 네, 선물에 관한 추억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저 얘기해도 될까요?
네.
어, 저도 약간 크리스마스에 관한 추억, 선물 이런 건 기억 남는 게 없는데, 그 산, 산타 할아버지가 없다는 걸 깨달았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그 한 크리스마스 일주일 전에 뭐 선물이 하나, 선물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게 뭐지?
음.
이러면서 엄마 이게 뭐야? 했는데 뭐 그냥 선물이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랬더니 그게 다음날 이제 이브 크리스마스 날 제 머리 옆에 놔, 놔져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희 그때 부모님 생각으로는 아이, 이때쯤이면 다 알겠지 이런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laughs>
음. 몇 살 되셨죠?
그게 초등학교 한 삼 학년 이 정도?
어.
아, 그래서 저 예, 나중에 자, 제가 자식 키우면 한 중학생 때까지 믿게 해주려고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laughs> 네. 그리고 또, 아, 갑자기 최근에 크리스마스에 관한 이제 산타 할아버지에 관한 얘기를 들었는데 어떤 분이 자기는 유치원 때 알았대요.
음.
그래서 왜 어떻게 유치원 때 알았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유치원 선생님들이 계속 크리스마스 날 뭐 갖고 싶어요? 산타 할아버지한테 얘기해야죠. 이렇게 하면서 물어봤대요. 그래서 그 선물을 얘기를 했대요.
아.
근데 그 선물이 크리스마스 날 온 거예요.
오.
그러면 이제 보통 유치원생들은 와, 산타 할아버지가 내 소원을 들어줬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분은 아, 유치원이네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네.
<laughs>
<gasps> 성숙한 유치원생이었네요.
아, 유치원이네. 네. <laughs> 어마어마하게 성숙한 유치원생이었습니다.
네.
아, 아니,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는데 또 이제 받는 입장에서 주는 입장으로 바뀌었잖아요.
<laughs> 저
네. 그래서 또, 음, 그게 또 하나의 행복일 수 있으니 또 즐겁게 크리스마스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저희 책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오늘은 좀 순서를 바꿔서 정민님부터 한번 소개해보는 건 어떠신지.
네, 그러면 오늘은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어, 제가 소개할 책은 소설책이고요.
네.
기담을 파는 가게라는 아시베 다쿠라는 일본 소설이에요.
음, 네.
어, 이 책을 처음에 딱 들었던 거는 그냥 제목에 이끌려서 들게 됐고,
네. 네.
이 내용은 안에 그 속편으로 짧은 이야기들이 여섯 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어, 혹시 비담이 무슨 뜻일까요?
네. 그다음이 좀, 어, 신기하고 이상하고 기이한 그런 이야기라고
음, 음, 어, 비담.
합니다. 네.
무슨 비에 무슨 담일까요?
어, 신기할 기의 이야기?
네.
암? <laughs>
어, 네. 이건 네이버 한번 찾아볼게요, 제가. <laughs> 네.
<laughs>
네. 계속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 안에 짧은 이야기들이 여섯 가지가 있고, 한 가지 한 가지가 다섯 가지는 되게 따로 노는 느낌인데, 결국에는 마지막 한 가지 이야기가 그 전체 이야기를 다 아우르는 그런 책이에요.
네. 음,
그래서 이거는 내용은 헌 책방을 운영하는 사람이 있고,
네.
그 헌 책방에서 책을 사가요.
음,
근데 그 책 사가면은 그 책을 읽은 사람들한테는 좀 그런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어,
그런 이야기가 이제 다섯 가지 이야기를 한 다음에 마지막 이야기에서, 마지막에서 이제 이 기담을 파는 가게라는 가게의 주인의 이야기가 나와요.
네. 네.
그 주인, 헌책방의 주인이 원래는 되게 그런 창작하는 사람을 꿈을 꾸던 사람이었어요.
네.
그 사람이 책을 쓰는 작가가 되고 싶어서 책을 되게 많이 사가지고 되게 많이 읽고 그리고 창작을 하는 거에 했는데 실패를 한 거예요, 계속.
음, 네.
그래서 결국에는 먹고 살려고 이제 그거를 포기를 하고 자기가 그동안 샀던 책들을 파는 헌 책방을 운영을 하게 된 거예요.
네. 음,
그러면서 그 헌책방에서 자기가 그동안 샀던 책들을 팔기도 하지만 자기의 꿈이었던 작은 짧은 이야기들을 써서 그걸 헌책방에 이제 팔기 위해서 이렇게 전시를 해요.
음,
그 책을 사- 그 책방이 이제 좀 막 입소문을 탄 거예요.
네.
왜냐면 이 이야기들이 되게 소재가 되게 괜찮고 좀 영감을 주는 그런 소재들이다 보니까 그 입소문을 타고 이제 작가들, 진짜 작가들이 그 책을 사러 와서 그 책에서 영감을 받아서 다른 책을 내, 자기가 책을 내서 그 책으로 성공을 하는 그런 케이스가 막 많이 생긴 거죠.
음, 네. 어,
네, 이 헌책방 주인은 그거에 대해서 막 너무 질투, 욕심 그런 것 때문에 사람들을 증오를 해요.
어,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언젠가부터는 그 책을 사가는 사람들이 작가라는 걸 알게 되면 그 사람들을 다 죽여요.
어, 네.
네. 그 책, 사간 그 책에 나오는 결말대로 죽여요.
어, 어, 대박.
음.
네. 어, 점점 재밌어지는데요?
그러다가 <laughs>
<laughs> 네.
죽이다가 이제 마지막에 기담을 파는 가게라는 책을 이 사람이 내요.
네.
그래서 그 책을 전시를 했는데 마지막에 또 그 책을 누군가 사가는 거예요.
어,
그 책을 사간 사람은 너무 기분이 이상해가지고 그 헌책방에 다시 몰래 가요.
네. 음,
몰래 가서 이제 막 타자 치는 소리 이런 게 들리니까 그 소리를 따라서 막 갔어요.
네.
그런데 어, 어디에 딱 문을 여니까 그동안 그 헌책방 주인이 죽였던 시체들이 다 쌓여 있는 거예요.
네. 어, 네.
그 시체를 본 그 순간 그 헌책방 주인은 그걸 알아채고 그 사람을 또 죽여요.
네. 어, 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좀 이상하게 끝나기는 해요. 마지막에는 이 헌책방 주인도 결국엔 죽어서 기담을 파는 가게라는 그 소설 속으로 그냥 이 사람이 들어가 버려요.
네. 어, 좀 마무리가 <laughs> 한참 재밌다가, 네.
<laughs> 네. 그렇게 되는, 결론은 그렇게 되는 책이에요.
네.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야기 나올 때는 사실 별로 재미가 없었거든요.
네네네.
그리고 조금 그런 무서운 소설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봤는데 무섭다기보다는 그냥 약간 서늘한 느낌이 드는 그 정도여서 뭐 재미없다 이렇게 생각하다가 마지막에 막 이렇게 전개가 막 빠르게 되면서 그때부터 좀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 그래서 이 책의 줄거리는 이렇게 되고요.
네.
어, 이 책을 읽으면서 좀 같이 이야고, 이야기하고 싶었던 부분이
네네.
음, 한 가지는
네.
이 이제 막 살인을 저지르게 됐던 이 헌책방 주인이 결국엔 욕심 때문에 그런 일을 저지르게 된 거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욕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
아, 욕심에 대해서. 아우, 정민님, 근데 책 소개가 지금 한 권 다 읽은 것 같아요. 한 삼 분 만에.
<laughs>
비담, 저는 비담을 파는 가게 안 사봐도 <laughs> 될 것 같이, 어, 되게, 근데 마무리가 조금 좀, 좀 애매하게 됐네요.
네. <laughs> 뭔가 조금 어, 네.
그러면 거기 책 속에 들어가서 또 죽이나요? 계속?
아니요. 그러고 나서는 이제 끝나요.
네.
이야기 자체는 끝났는데 또 거기서 이거를 쓴 작가가 쓴 후기라든지 엮은이가 쓴 후기 같은 게 뒤에 또 달려 있잖아요, 보통.
네네.
거기에서도 약간 뭐 이 책을 읽는 이 사람들도 여, 이, 여기에서 헌책방에서 책을 사간 사람들의
네.
그런 최종 그, 그, 그것처럼 될 수도 있다. 막 이렇게 좀 써놓거든요.
어, 최종으로 될 수 있다? 그러니까 책에 빨려 들어갈 수 있다고요?
무슨 맞죠? <laughs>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책을 사간 사람들도 마지막에 다 죽었잖아요.
네.
그런 운명이 될 수도 있다. 막 그렇게 그냥 막 허구로 무섭게 하려고 써놓은 것 같은데.
아, 그러니까 지금 비담을 파는 가게를 너- 읽는 너도 이렇게 될 수 있다.
네. 네.
아, 그런 의미에서 책에 이렇게 빨려 들어가고 막 그런 것처럼.
네네.
정민님 조심하세요.
<laughs>
아, 되게 재밌는, 좀 재미있는, 음, 그런 책인 것 같아요.
네.
중간에 저 엄청 빠져들고 상상하게 되고,
네.
어, 그러니까 그러면 질문으로 돌아가서, 그러니까 오히려 그 책방 주인이 조금 축복해 줄 수도 있는 건데, 그쵸?
어.
어, 왜냐면 저 같으면 이럴 것 같아요. 아, 저희 집에서 책을 사가시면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음.
유명한 작가가 될 수 있습니다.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도 있잖아요.
그쵸.
약간 그 로또, 복권, 그 명당처럼 그 베스트셀러 만드는 책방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붐이 되면 그 돈으로 또 자기가 글을 쓰, 쓸 수도 있는 거고.
네네. 네. 그러니까요.
음, 그럼 욕심에 대해서 정민님은 그러면 욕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느 정도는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은 건가요?
어, 저는 욕심 부리는 거는 나쁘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예전에는.
음, 네.
뭐, 욕심을 부리면 될 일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뭔가 내가 뭔가를 해야 되거나 할 때 욕심을 좀 버리고 내려놓고 했을 때 그 결과물이 좀 더 좋았을 때가 많았어요.
네.
그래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살았었는데 또 어떤 면에서는 욕심은 어느 정도는 꼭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네. 음, 네네.
그래서 꼭 나쁜 욕심만 있는 게 아니라 좋은 욕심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약간 최근에 들어서 하게 됐거든요.
네.
그래서 어, 저도요.
음,
<laughs>
욕심. 그럼 정민님께서 제일 나는 이것만은 욕심을, 여기에 욕심을 제일 많이 부린다. 이런 거 있을까요?
아, 제가 욕심을 많이 부리는 거.
네, 뭐, 네.
아, 제가 최근에 욕심을 그래도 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제가 너무 욕심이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네네.
왜냐하면 뭐, 뭐가 있을까요? 그냥 성공욕이라든지,
아, 네.
뭐 직장에서는 뭐가 있을까요? 내가 좀 이렇게 돋보여야 되고,
음,
아니면 뭐 승진욕 같은 거
음,
없어요.
네. <laughs>
<laughs> 근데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요? 네.
저도 이제 없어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주의거든요.
네네.
왜냐면 그냥 물 흐르는 대로 내가 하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면은 그냥 그게 뭐 된 거 아닌가?
음,
저는 좀 그렇게 생각하는데, 뭐 또 욕심이 너무 없으면 약간 점점 이렇게 뒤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네. 네. 음,
있어요.
뒤떨어지는 것 같은 느낌.
나는 계속 이렇게 제자리에 있는 것 같고, 아니면은 아, 여기 주변은 계속 계속 이렇게 앞으로 가고 있는데
네. 음,
거기에 발맞춰 못 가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아주 가끔 있거든요.
아, 네네.
그래서 그냥 어느 정도는 내가 욕심을 부리는 게 좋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음,
길만이님은 욕심이 많으신 편인가요?
욕심. 저는 욕심이 좀 있는 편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조금, 그러니까 욕심이, 욕심을 버려야 된다, 뭐, 있어야 된다, 이걸 떠나서 저는 욕심은 인간의 본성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거든요.
음, 음, 음,
어, 네. 생존 본능? 그러니까 뭔가 가지고 있으면 더 가지고 싶은 거 자체가 인간이 이제 계속 살아온 그 생존 때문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음, 어느 정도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는. 음, 그래서, 어, 네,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욕심이 있는 게 좀 좋지 않나.
음,
그 대신 그 욕심을 좀 방향 자체를, 어, 남을 이렇게 못 살게 구며, 굴면서 욕심을 부리는 것보다는 스스로한테 욕심을 부린다면 조금 좋은 방향으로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욕심이 약간의 양날의 검같이 욕심이 또 너무 많다 보면 스스로도 비하하게 되고 남을 좀 그 비담을 파는 가게처럼 남을 음, 질투심이 돼버리고 이러면 좀 안 좋은 방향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게 스스로를 좀 이렇게 하는 욕심으로 변했다면 그걸로 진짜 사업수완으로 해서 음, 돈을 벌어서 자기가 원하는 걸 이룰 수 있는.
음. 음. 음.
근데 이제 이분은 욕심이 조금 뭐 뭐라고 해야 될까요? 열등감? 아니면 그 질투심으로 변해서 그런 일을 저지른 거잖아요. 네.
음.
그래서 욕심은 본성이기 때문에 버릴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꼭 뭐 성취욕 이런 거 아니더라도 식욕 이런 거 있잖아요.
음.
식욕이 있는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뭐 그 물건욕, 무욕, 그다음에 성욕.
어.
성욕도 욕심 아닐까요?
어. 저
네. 그런 거는 다 인간이 하나씩은 가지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네요. 제가 좀 약간 욕심을 그런 쪽으로만 생각했는데 지금 식욕 이런 얘기 나오니까 완 <laughs>
네. 아, 네네. 식욕이 강하신가요? 네. 음, 강하신 편이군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다른 사람이 봤을 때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
아, 뭐 먹는 게 뭐 중요하다고 식욕을 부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맞아요.
음, 네. 그래서 그거는 사람마다 다 다르지 않을까. 그러니까 하나씩은 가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런 그러네요.
그런가요?
네. 저 너무 지금 좋네요. <laughs>
아, 네. 아, 질문에 대한 대답이 좀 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음,
대답이 됩니다.
또 읽으면서 좀 뭐, 이런 부분은 재밌었다. 제일 재밌었던 부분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제일 재밌었던 부분이요?
네. 어떻게 죽이는 게 좀 재밌었다.
어 뭐 제일 재밌었 <laughs>
아니면 독특했다. 뭐 이런 거.
어 독특했다.
아니면, 네. 기억에 남는 뭔가의 구절이나 아니면 장면?
음. 장면.
네.
그러면 이 이야기를 하나 해 드릴게요. 어.
네.
아 이러면 이야기가 너무 길어지는데 괜찮으신가요?
아유, 뭐, 남는 게 시간입니다.
<laughs>
네.
그러면 그러면 이거 해 드릴게요.
네.
<laughs> 어.
뭘까요? 네.
그냥 죽이는 장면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어
네.
아.
아, 뭘까요?
<laughs>
<laughs> 아, 되게 궁금하게 만드시는데 뭔가 일가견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laughs>
하나만, 딱 하나만 얘기할까요?
하나 이 안에 있는 이야기 하나만 그럼 얘기해 드릴까요?
네. 네.
네. 어 이거는 죽이는 장면이 뭐 특별하거나 그랬던 건 아니고 그냥 죽는 거는 그냥 떨어져서 죽어요.
네. 음, 네.
떨어져서 죽는데 이게 떨어져서 죽이 죽을 때 누군가가 죽이게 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그랬냐면은 이 사람이 죽은 데는 이 층이에요.
네. 네.
이 층에 있다가 베란다 같은 데를 일 층인 줄 알고 걸어서 나가서 떨어져 죽은 거예요.
어, 네.
네, 그걸 어떻게 했냐면은 이제 이 사람을 죽이고 싶었던 그 여자가
네.
어 그 방이 일 층이라고 생각하게 만든 거예요.
네. 아, 막 문패도 바꿔놓고, 백일 호 막 이렇게.
오, 맞아요. 어떻게 알았어요?
어, 그 미션, 미션 임파서블 보면 이렇게 <laughs> 호, 호수 바꾸는 거 나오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막 첩보, 첩보 영화 보면 이제 기계로 탁, 탁 하면 호수가 바뀌어요.
어, 저 지금 소름 돋았어요. <laughs> 네. 네.
어,
오, 대박.
어, 그런 것처럼.
그래서 여기는 그 방이 초록색으로만 이루어진 방이 있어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정신병원 같은 데인데 아 초록색을 이렇게 안에다가 다 초록색으로 벽지를 만들어 놔서
네네네. 네.
좀 막 날뛰거나 그런 정신적으로 막 갑자기 그렇게 불안정한 사람들을 그 안에다가 놓으면은 그게 치료요법으로 쓰였던 거예요.
음, 네.
그 방은 일 층에 있어요.
네.
네. 이 환자가 의사를 죽인 거예요.
네네.
근데 이 환자가 너무 막 그런 정신적인 치료를 받다 보니까 그게 너무 싫어서 이제 이 의사를 죽이기 시작, 죽여야겠다고 마음을 먹었던 건데 죽이려고 했을 때 초록색 방인 것처럼 꾸며놓은 거예요.
네.
근데 저희 예전에 저희 오즈의 마법사 했을 때 초록 색깔 안경을 쓰고 있게 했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그것처럼 이 의사를 이제 그 방으로 유인을 하는데 해가지고 음료수 같은 거를 먹고 잠들게 만든 거예요.
음, 어,
그 다, 그 안경을 쓰고 있는 안경에다가 초록 색깔 그 색지를 딱 해놓은 거죠.
어,
그래서 자고 일어났을 때, 어, 그거 초록색 방이니까, 아, 여기는 일 층일 거야 하고 그냥 나가서 걸어가다가 죽은 거죠.
어,
그리고 이제 그 초록 색깔 그 안경이랑 이런 게 그걸로 남을 수 있, 증거로 남을 수 있으니까 그 여자가 죽, 떨어져 죽은 그 의사한테 가서 그거를 치우고 옆에 초록 색깔 꽃병을 깨트려 놔요.
네. 음, 어, 왜요?
오, 그게 그것처럼 보이려고 그것 때문에 안경 파편 이런 것 때문에.
아, 아,
그러니까.
아, 되게 치밀하네요.
네.
어, 어, 갑자기 무서워졌네요. 이제 <laughs>
저도요. <laughs>
갑자기 일어나셨을 때 모든 게 초록, 초록색으로 보이면,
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여기는 이 층입니다. 네, <laughs> 꼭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아, 아, 책 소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너무 재밌는 책. 저 한번 읽어보고 싶네요. 갑자기.
어, 읽어보세요.
아, 네.
재밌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좋은 책, 또 새로운 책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